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고영웅 아빠 웅이 아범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코로나 검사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내복 입은 한국사.
네, 내복 입은 한국사의 주인공 고영웅 아빠, 고영웅 어린이 아빠 웅이 아범이에요. 자, 이렇게 면봉 있죠? <laughs> 엄청 아파요. 한번 쑤셔보도록 할게요. 멋있게 양쪽을 쑤셔야 됩니다. 아빠도 겁나서 거울을 보고 할게요.
아빠.
아, 미안해요. 코털이 찢어졌네요. 아우, 코털이 흰색 코털이 있네요. 참, 방송 사고입니다. 엄청 힘듭니다.
완전 아픈가 봐요.
아, 코가 왜 나와죠? 이상이 어떤 거야?
<laughs> 보여줘.